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년도가 밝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새해 목표로 새로운 도전을 하나 할까 합니다. 작년에 또 제가 또 너무 많이 먹고 일만 하다가 보니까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한 10kg 이상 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25년도 새해 맞아서 10km 달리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를 제가 많이 든 건 아니지만 한 30 넘어서부터는 이제 조금씩 체력이 좀 떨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확실히 술 먹을 때도 뭐 11시, 12시만 되면 졸리기 시작하고 집중적으로 뭔가 일을 해도 오랜 시간 못하는 것 같아서 한번 직접 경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1일차 바로 런닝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가라, 왜 가라, 왜 가라. 피부가 좋아진 것 같은데? <laughs> 자, 얼마 안 남았어요. 3km, 9km, 9km 뛰었고 이제 1km만 뛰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10km 완성이에요. 아, 쉽지 않네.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9.9, 9.9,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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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km, 10km. 아, 살려주세요. <coughs> 아, 죽을 것 같아. 자, 1월 1일 새해 맞이 버킷리스트 10km 달리기 1일차 완수했습니다. 아, 진짜 힘들어요. 어제 런닝 처음 해봤는데 3km 정도는 뭐 친구가 말한 거 가볍게 마실 나간다는 생각으로 뛸 수 있을 것 같고, 한 5km 때부터는 아, 확실히 운동 되는구나, 힘들다 이런 느낌이었고, 한 8km 때부터 10km 그 사이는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아, 이 짓을 내일 또 해야 됩니다. 하루 10km 달리기 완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날인데 벌써 이렇게 살 빠진 것 같지 않나요?
1월 2일이에요. 오늘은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5km, 저녁에 5km를 뛰려고 합니다. 너무 추워요. 가을이 할걸. 지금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다음 오른쪽 다리에 물집도 잡혔어요. 허리가 더 아픈 것 같아. 허리가 다리보다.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볼게요.
자, 2.6km 반환점. 발목이 아프네요. 굿모닝 런닝. 발목이 아파요. 4km 돌파했어요. 지금 4.7km입니다. 4.7km. 아침에도 하고 저녁에 5km를 다시 뛰어야 돼요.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아. 5km 완성. 아침 운동 끝.
지금 저녁에 지금 퇴근하고 돌아왔어요. 지금 현재 시간은 1월 2일 7시 52분입니다. 집에 오자마자 옷을 갈아입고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첫날에 한 번에 전력 질주했다가 뒤질 뻔했어요. 그래서 인터벌로 바꿨어요. 근데 이러니까 좀 할만해. 1.2km 돌파. 몸이 간지러워요, 뛸 때마다. 그래서 지방이 타고 있는 건지 아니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어서 그런 건지 허벅지 쪽이랑 엉덩이가 엄청 간지러워요. 나올 때는 추웠는데 역시 뛰다 보면은 더워집니다. 그냥 반팔인데 좀 더워요. 지금 3.5km입니다. 3.5km 가자. 화이팅! 점점 웃음기가 사라져가고 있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찍는 것도 어려워요. 하지만 웃음을 잊지 않을 거예요. 4.5 달성. 자, 이제 저 가도 되죠? 이제 집 가서 잘게요. 1월 2일 2일차 운동 마치고 왔고요. 어저께 10km 한 번에 뛴 여파가 좀 세더라고요. 일단 물집도 잡혔고 지금 허벅지랑 종아리 쪽에 지금 근육이 다 알이 배겨가지고, 그리고 허리도 좀 아프더라고요. 제가 허리에 좀 텐션을 주고 뛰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뛸 때는 그렇게 추운 걸 못 느껴가지고 그래도 괜찮은데 집 들어오면은 뭔가 이렇게 냉기가 좀 느껴지는 느낌? 발목이 조금 약간 뛰다 보면 시큰시큰 할 때가 있기는 해요. 일단 첫날에 10km를 좀 무리하게 좀 뛰긴 했었는데 그냥 5km를 목표로 할 걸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10km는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보이나요? 1월 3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10km를 뛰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수업이 있기 때문에 저녁에도 못 뛰어서 아침에 다 뛰어야 돼요. 몸무게를 쟀는데 몸무게가 1kg 더 쪘어요. 왜 빠지지 않고 찌는 걸까? 일단 더 뛰고 오겠습니다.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이렇게 계단 내려올 때가 제일 힘들어. 아우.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은 인터벌 하면서 중간중간에 좀 많이 걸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부상 없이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10km를 어떻게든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걷든 뭐 기어가든 뛰어가든 어쨌든 도전이 목표니까 더디더라도 끝까지 가겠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무릎이 너무 안 움직여가지고 쩔뚝대고 있는데 그래서 포기하고 싶은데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안주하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2025년도에는 진짜 힘들 때 한 번 더 가는 끈질김을 조금 갖고 살아가야겠다는 어떤 마음가짐을 먹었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도전인 10km 달리기부터 이렇게 무너질 수가 없어요.
시간 2시간 4분 거리 10km.
1월 3일 오늘은 뛰려고 나왔는데 거의 뭐 뛰다가 걷는 게 훨씬 더 많았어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많이 오버됐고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 카메라 앞에서 웃음기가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힘을 내서 되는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월 4일 4일차입니다. 지금 일어난 건 아니에요. 아침에 조금 쉬다가 이제 러닝 10km 진행해볼까 하는데 어제 너무 아파가지고 무릎이 너무 아파서 쩔뚝거렸었잖아요. 근육이완제 먹으니까 조금 나아지더라고요. 무릎은 좀 괜찮아졌는데 아직 발목은 좀 아픈 편입니다. 목표한 10km는 걸어서라도 빠른 경보로라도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10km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쉽지 않네요, 도전이. 그리고 코스를 좀 바꾸려고요. 똑같은 데를 계속 가니까 지겨워서 도심 쪽으로 오늘은 한번 달려볼 생각입니다. 자, 이 정도 조깅 정도로 한번 인터벌로 달려볼게요. 조깅하듯이 달리니까 조금 달릴만 하네요. 오늘 새로운 코스로 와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돌아왔습니다. 오늘 4일차 10km 완주했고요. 조금 이렇게 걷는 거를 위주로 많이 했고 체력적으로는 힘들진 않았습니다. 다만 무릎이라던가 발목 쪽에 이렇게 양 사이드 쪽이 삐끗삐끗 아픈 느낌? 확실히 걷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뛰는 시간도 좀 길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몸무게는 계속 재고 있는데 생각보다 뭐 이렇게 막 크게 빠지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이게 뭐 모르겠네. 오히려 뭐 더 찌는 것 같기도 하고 엄청 많이 먹는 것 같진 않은데 뭐 많이 먹는 걸 수도 있고. 1월 5일 무대포 정신으로 뛰겠어. 올해 무릎은 다 썼다. 우측에도 길이 있지만 우측은 uphill이기 때문에 난 쉬운 길로 간다. 직진이야. 인생은 직진이야. 미쳤는데. 신호등 때문에 잠깐 섰는데 이거 잘못 눌러가지고 꺼버렸습니다. 다시 누르고 다시 뛰고 있는데 이게 또 이게 쭉 이어져야 제맛인데 이게 한번 끊어지는 게 맥이 빠지는 거예요. 도시를 뛰면서 느끼는 단점 하나, 버스를 타고 싶다. 나에겐 두 다리가 있다. 1월 5일이죠. 50.4 오늘까지. 오케이, 이제 한 중간 정도 됐는데 아, 쉽지 않아요. 그래도 체력은 괜찮아진 것 같긴 한데 근데 발목이 아픈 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또 내일 해야 되는구나.
오늘은 1월 6일입니다. 6일째 됐는데 어저께 또 친한 지인분들과 같이 만났는데 얼굴이 훨씬 건강해져 보인다고. 확실히 좀 뛰니까 건강미가 뿜뿜해지나 봐요.
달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너무 추운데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짱 추워요. 활기차게 활기차게. 밤에 뛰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낮에 뛰어야 재밌는데. 예!
따다다다 따다다 따다다. 진짜 춥다. 4km 남았습니다, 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 엄청 화려한데 아무도 없어. 이것이 서울과 수원의 차이지.
시간 43분 11.
10km? 6일차 런닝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손이 좀 꽝꽝 언 느낌이에요. 몸무게를 계속 재고 있는데 몸무게는 변화가 없어요. 오히려 뭐 찔 때도 있고 빠질 때도 있고 그런 것 같고, 그건 제가 식단을 안 해서 그런 것 같기는 해요. 얼굴은 좀 갸름해지고 있다. 이제는 사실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뛰는 거구나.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도 구경들 좀 하고 간판 구경도 하고, 아, 우리 동네가 이렇게 골목골목 이렇게 생겼구나, 이 가게가 있었구나, 이런 거 보면서 차 타고 다니면서 뭐 이렇게 놓쳤던 풍경들을 좀 맞이할 수 있다. 1월 7일 퇴근하자마자 밥 먹고 바로 뛰러 갑니다. 콧물이 얼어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수원의 방화수류정. 여기는 주말만 되면 연인들이 와서 여기다가 돗자리 펴놓고 피크닉 하러 오는 곳이래요. 수원의 명물. 예쁘다, 밤에 오니까. 너무 아저씨 같다. 근데 호그와트, 호그와트. 여러분, 해리포터 호그와트. 기가 막힙니다. 방화수류정 도착. Follow follow me. 1km 남았습니다. 이제 코너 돌아서 집 쪽으로 갈 거예요.
시간 47분 49.
10km, 10km. 1월 7일이고 오늘 달리기 마쳤습니다. 한 4km 때부터 무릎이 약간 통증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거의 뭐 걷다시피 완주를 했습니다. 이제 3일 남았네요. 파이팅! 오늘 상당히 춥습니다. 1.5km 정도 돌파했고 강들도 다 얼었어요. 내일은 영하 11도라는데 아, 큰일입니다. 할 수 있을란가. 막바지에 이렇게 날씨가 안 도와주네. 빨리 뛰고 가자. 춥다. 오늘 상당히 춥다. 귀가 얼어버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모자 쓰면서 달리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우와, 너무 멋있다. 여러분, 지금 간택당했습니다. 저 고양이가 갑자기 여기서 튀어나왔어. 턱시도. 야, 어이구 어이구. 너 어디서 왔어? 애긴데 이거. 그치? 너 추웠지? 어머나, 나의 동반자. 어이구.
자,
9분 9초.
8일째인데 80km 완주했습니다. 주변에서 요즘에 조금 살 빠진 것 같다고 얼굴에 윤곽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좀 뿌듯하고 내일 90km, 모레는 100km 마무리해서 제가 올해 목표했던 100km 완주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드디어 9일차입니다. 9일차. 오늘 어저께 날씨가 되게 추웠어요. 영하 마이너스 5도여가지고 진짜 추웠는데 오늘부터 진짜 엄청난 한파, 엄청난 한파여가지고 오늘은 도저히 나갈 수 없는 정도의 한파입니다. 마이너스 11도. 그래서 오늘은 예외적으로 저 정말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실내에서 할 겁니다. 실내에서 어떻게 할 거냐? 집에서 할 건데 빨래 건조대에서 할 생각이에요. 빨래 건조대. 그동안 자연 건조를 책임져준 이 빨래 건조대를 이용해서 오늘 실내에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반팔 입고 뛴다라는 게 진짜 좋네요. 실내 러닝 좋네요. 개꿀. 땀 엄청납니다. 자, 런닝 시작한 지 약 32분 됐고요. 3.15. 이렇게 보시면은 얘랑 얘랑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찜찜하니까 애플워치를 기준으로 10km를 뛸 거예요. 1시간 11분 뛰었고 7.2km. 아, 진짜 힘들어요. 아, 현기증 나요. 10km 찍었습니다. 자, 운동 종료할게요. Stop it, stop it, stop it. 아. 1월 10일이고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2025년도 하루에 10km씩 달리기 10일차. 오늘 100km 마저 찍고 10km challenge 컨텐츠는 종료가 될 거예요. 오늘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더 하기 싫고 또 빨리 끝내고 싶은 막 그런 마음이 있긴 해요. 파이팅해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검은 새끼 고양이를 만났던 그 길인데 오늘은 없나? 날씨가 어저께 너무 추웠어가지고 걱정이 좀 되네요. 검은 고양이, 우리 네로, 우리 네로 친구. 네로야, 네로. 자, 지금 7.5km 뛰었습니다. 7.5km. 파이팅 합시다. 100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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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km,
46분 4초 거리 운동을
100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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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km.
오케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은 보너스 편이에요. 하루에 10km 달리기 컨텐츠를 찍었었는데 오늘은 제가 원래 프리다이빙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 카페에서 그 런닝 동호회 같은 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우리 회원님들이 모여가지고 런닝을 하신다고 하시길래 제가 또 하루에 10km씩 뛴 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도장 깨기로다가 이 런닝이란 <laughs> 무엇인가 제가 좀 장난이었고, 오늘 같이 좀 뛰면서 그동안 혼자 뛰다 보니까 너무 이거 외롭고 재미가 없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다 같이 뛰는 활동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추운데 러닝해도 괜찮을까요?
아, 저는 하나도 안 추워요. 저는 하루에 10km 이상 뛴 놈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뭐 반팔 입고도 할 수 있어요, 사실.
<laughs>
빨리 뛰고 가자. 춥다. 오늘 상당히 춥다. 오늘 한 3km? 집 앞에 있는 슈퍼 다녀오는 정도로다가 뛸 수 있지 않을까. 이 10km 컨텐츠를 다 찍고 나니까 좀 이 런닝에 대한 욕심이 좀 생겼습니다. 전문적으로 이렇게 그래도 좀 이렇게 모여서 하셨던 분들이, 런닝을 하셨던 분들이랑 이렇게 뛰면서 같이 또 호흡도 하면은 심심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 뭐 꿀팁 같은 것도 좀 전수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온 거죠.
아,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사시는 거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딥스 프리다이빙 캐슬 강사 러닝 클래스 주관하게 됐고요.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 뭐 약간 코스 설명을 한번 좀 해주시죠.
일단 러닝을 할 때 스텝이랑 팔찌기랑 호흡 이런 거를 조절을 해서 리듬을 가지고 힘든 상황에도 그 리듬을 유지하면서 쭉 뛸 수 있게 거기에 대한 감을 좀 잡는 게 목표고, 오늘 좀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강도는 조금 약하게 해가지고 우선 러닝에 좀 흥미를 가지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걸 목표로 좀 막 잡고 있습니다.
아, 많이 있으시죠? 네.
네. 와, 일단 시작하기 전에 <laughs> 저희 조깅이랑 러닝 차이점 아시나요? 얘기하면서 가볍게 뛸 수 있는 건 조깅이라 보시면 되고, 러닝은 좀 숨이 차야 러닝이래요. 그래서 오늘 러닝 클래스고 조금 힘들 수 있다.
옷에다가 그냥
들어가요?
넷, 다섯, 크게 세 번, 셋, 넷, 셋, 넷, 다섯, 다섯. 팔 잡고 왼쪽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이거 너무 어렵다.
둘,
와, 요즘 독감 위험하던데. 저는 하나도 안 추워요. 저는 다 독감 걸리는 거 아니야? 우리 러닝 오셨던 분들 오늘. <laughs> 뛰다가 또 약간 붕어빵 보이면 먹어줘야 되고. <laughs> 우리 몇 번째 했죠, 쌤? 지금 두 번째밖에 안 됐다고?
세 번째, 세 번째.
세? 아, 이거 진짜 화 너무 많이 할 뻔했어, 이거.
가자! 예! 자, 선생님, 이게 지금 이 느끼는 이 감정이 러닝 하이 맞나요?
그런 걸로 하시죠. 대리 만족이니까. <laughs>
러닝 하이!
같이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
그죠?
혼자 동네 뛰어다니고.
그거 재미없어.
응, 재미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2025년도 1월 1일부터 1월 10일까지 하루에 10km씩 매일 100km를 달렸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동호회에서 이렇게 저희 소규모로 뭐 런닝이라던가 아니면 어디 놀러 가거나 이런 클래스를 좀 열고 있어가지고 오늘 그 런닝 클래스 열리고 계신데 제가 찾아가갖고 많은 분들이랑 같이 한번 뛰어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촬영을 했었고, 혼자 뛸 때보다 여럿이서 뛰니까 몰랐던 것도 배우고 이러니까 도움이 정말 많이 됐던 것 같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한번 한강에 모여가지고 런닝하고 우리 치맥 한번 먹기로 또 <laughs> 약속을 했습니다. 10일 동안 10km씩 뛰면서 느꼈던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느낀 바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첫날에는 정말 뭣도 모르고 뛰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10km 정도 뭐 뛰면 뛰는 거지 뭐 이런 느낌으로 뛰었는데 만만하게 볼 게 아니었다. <laughs> 진짜로. 한 3km 정도 뛰었을 때 뭐 이 정도 뛸 수 있지. 한 5km 정도 뛰었을 때 조금 무릎이랑 관절들, 그리고 허리가 좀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막 뛰다 보니까 허리에 긴장을 하고 뛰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허리도 좀 아팠고, 뭐 우여곡절을 끝에 10km를 뛰었고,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작심삼일. 3일째 되면 정말 마음이 힘들어진다. 틀린 말이 아닌 게 3일째부터는 정말 하기 싫었어요. 그래갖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관절도 아프고 거의 뛰는 게 불가능하다시피 해갖고 거의 쩔뚝거리면서 뛰었던 것 같아요. 3일째 때 제가 너무 아파가지고 근육 이완제 같은 걸 먹었거든요. 먹고 나니까 한 4일째 때 뛸 수 있는 좀 힘이 생겼다. 8일째 때 날씨가 영하 6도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진짜 온몸이 바들바들 떨리면서 뛰었는데 정말 주변에 아무도 없었어요. 런닝 하시는 분이 아무도 없는데 무조건 뛰어야 된다 하는 생각으로 뛰었고, 그 고양이도 만났었는데 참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와, 9일째는 영하 11도까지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야, 이거는 뛰면 나 진짜 죽을 수도 있다. 내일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빨래 건조대에서 뛰었습니다. 이 런닝머신이 근데 제가 뛰면서 정말 약간 소름 돋았던 게 뭐냐면, 이 런닝머신을 제가 작년 이맘때 샀어요. 올해 내가 이제 런닝을 해야겠다, 몸을 좀 키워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런닝머신을 샀는데, 그 런닝머신을 사고 그 런닝머신을 이용하기까지가 1년 걸렸습니다. 작년에 이 런닝머신 언제 팔아야 되나 이 생각하다가 딱 뛰고 나서 느꼈던 게 뭐냐면, 그동안 내가 좀 안일하게 살았다. 그동안 사실 되게 어려운 일도 되게 많이 있었고, 저는 25년도에 딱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좀 독하게 한번 살아보자. 그동안 내가 너무 그냥 스스로 만족하는 어느 한계선에서 그냥 딱 모든 일을 멈췄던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면 됐어 라는 생각이 좀 있는 상태에서 끝까지 가보지 않았던 거가 좀 있어가지고 올해는 내가 끝까지 한번 해보고 싶다 라는 마음으로 10일 동안 100km를 달렸고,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샀던 런닝머신 같은 게 제 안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버킷리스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올해 25년도에는 정말 꾸준히 아무튼 도전한다라는 이 채널에서 꾸준히 좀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경험을 좀 공유해 드릴 생각이고, 그리고 좀 많은 시청자분들이 계시겠지만 저의 러닝머신 같은 어떤 도전해야 할 것, 해봤으면 했던 것들이 하나씩 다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목표, 여러분들 마음속 안에 그 있는 러닝머신을 올해는 꼭 이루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3월에 열리는 마라톤에 한번 참여를 해볼 생각입니다. 활동하고 있는 카페에서 러닝 크루들이 진행을 한다고 해갖고 저도 참여해볼 생각인데, 같이 한번 뛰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하나 드릴게요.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주기적으로 모임을 좀 갖고 이렇게 뛰는 연습도 좀 하고 놀면서 뭐 맛있는 것도 좀 먹으러 가고 이런 식으로 조금 만남의 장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저도 러닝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도 할 수 있었으니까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러닝을 아예 안 해보셨던 분들도 좋고, 기존에 하셨는데 혼자 하기 좀 재미없고 힘들으셨던 분들도 좀 신청해 주시면 너무 많이는 저희가 못 받고 올해 있는 마라톤에 참여를 해보는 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10km씩 100km 러닝 챌린지 완수했고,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더 멋진 컨텐츠로 아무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예! 가자!